자, 이종복입니다. 유월 이일 이런 종목이 사자마자 먹는 것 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 좀 넣을게요. 내일이 대통령 선거라 오늘 하는 거고, 여러분 어차피 내일 휴일이니까 오늘 영상도 내가 이야기하듯이 한번 얘기를 해볼 테니까 잘 듣고 이 주식시장에서 진짜 돈을 한번 좀 벌어 보세요. 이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게 이게 우리는 그냥 평생을 내가 이십오 년 정도예요, 여러분. 정확히 얘기하면 이십육 년인 거예요. 전문가 기간이 이십육 년에 이토마토에서만 십칠 년이거든요. 나는 항상 똑같은 얘기를 반복해요. 근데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은 사람이 바뀌고 본인들이 움직임이 좋은 주식을 갖고 있을 때와 그렇지 않을 때 차이 나고, 또 그러면서 또 다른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고 막 이러기 때문에 이게 뒤죽박죽이 어려운 거야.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주식은 원래 기준과 원칙이 일정하되 그게 체계적이어야 되는 게요. 그러면 어떨 때는 잘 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안 될 때가 있거든. 그래도 그 본인의 기준과 원칙을 유지하거나 지키는 사람이 결국은 성공하는 겁니다. 요새 야구 시즌이니까 내가 야구 얘기로 많이 하, 하잖아요. 예를 들면 어제 우리 한화이글스 보면 투수력이 막강해갖고 큰 점수를 준 적이 없, 없는 팀이고, 엔씨는 최근에 사 연패인가 오 연패 중이었던 팀이었었잖아. 그죠? 그리고 오 회인가 육 회 언저리까지는 한화가 또 이기고 있었는데 그렇게 점수를 못 내던 팀이 육 회 말, 칠 회 말, 팔 회 말, 구 회, 구 회 말은 없었지. 그 삼 이닝 동안에 엄청난 점수를 뽑아낼 때 한번 과정을 한번 봐봐. 그리고 그 야구를 그렇게 강팀이어도 중간중간에는 그렇게 대패할 때가 있거든. 어젠가 그저께 엘에이 다저스하고 뉴욕 양키스하고 할 때도 뉴욕 양키스가 십몇 점 이상 엘에이 다저스한테 주고 막 그런 경우가 있어. 주식도 유사한 거예요. 그거하고. 이 잘 가다가 한번 삑사리가 날 때, 그 삑사리가 났을 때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이 개념과 기준이 명확한 사람들은 곧바로 그걸 회복해요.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해 줄게. 평균 우리가 에버리지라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야구에서 타율이 평균 에버리지인데 삼 할을 넘게 쳤던 선수가 일할 때에서 허덕여도 시즌이 끝날 때쯤 되면 삼 할로 올라간다라는 그런 개념인 거거든. 근데 그걸 보면 폰세 같은 강력한 일선발이 나올 때는 타율을 많이 까먹어요. 안타를 잘 못 치니까. 근데 상대팀이 뭐 삼, 사, 오 선발이나 아니면 중간 투수가 약한 투수가 나오거나 게임을 완전히 졌을 때 어 조금 추격조나 패전조 막 이런 선수들이 나왔을 때 안타를 많이 쳐서 타율이 올라가는 거거든. 주식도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이 사자마자 먹는 것, 내가 이걸로 영상을 떴지만 약간의 기법 설명을 좀 하려고 하는데, 이런 주식이 눈 감고 매수하는 것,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훨씬 더 유리해요. 근데 얘기했죠. 이런 주식이 눈 감고 매수하는 것으로 영상을 떠버리면 종목 얘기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피해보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 근데 나는 내가 추천해서 대박난 주식을 갖고 얘기하겠죠. 이게 참 어려운겨, 개인들. 근데 나는 어쨌든 뭐 평생을 그렇게 살았고 내 유튜브 영상에도 그런 얘기를 종종 자주 얘기했는데, 뭐 종목만 바라는 사람들은 내 영상은 그렇게 엄청나게 강력하질 않아요. 근데 만약에 주식을 잘하고 싶거나 어느 정도 본인들이 좀 실력을 키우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내 영상만큼 좋은 영상은 전 세계적으로 없습니다. 요 얘기를 하고 이런 종목이 사자마자 먹는 것이라는 영상을 뜨면서 내 몇 가지 할 테니까, 지금도 보면 서두가 엄청 길잖아. 그냥 이 말을 무시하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만 몇 개 하고 끊으면 영상 십에서 십오 분 안에 다 끝날 수 있어요. 근데 얘기했죠. 그것도 그렇게 하면은 내가 영상 뜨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나는 이토마토 소속의 증권 전문가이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을 상대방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거나 납득을 해서 이토마토로 와갖고 정규 방송에 오거나 야간 방송에 오게 하는 게 주 목적이라 그런 거예요. 이런 얘기도 자기가 자기 입으로 하는 사람 많지는 않잖아. 아시겠어요? 그리고 종목도 내가 긍정으로 얘기한 주식이 설령 흘러내릴 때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어보면 당연히 대답해주고 싶지. 어떤 식으로다가 하라고 가이드라인 정도는 줄 수 있거든. 근데 얘기했죠. 나는 내가 종목을 추천하고 이십 퍼센트 이상이 올라가면 그것 관심 밖의 주식으로 바뀐다고. And 지금은 댓글 기능에 종목 얘기를 쓰고 내가 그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는 순간 그냥 문 닫아야 되는 걸로 법이 바뀌어 있어요. 이 얘기도 수십 번을 얘기를 해도 모르는 사람들도 되게 많어.
어쨌든 넘어가고 이런 종목이 사자마자 먹는 것으로 한번 조금 더 갈 테니까 할인 이벤트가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하게 얘기할 테니까 잘 봐봐. 나는 영상을 예고하는 스타일이요. 여러분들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종목들 더 올라가가지고 나중에는 내가 얘기하는 포트폴리오가 또 엄청난 수익이 났다라고 할 때 아마 그때는 여러분들도 회원가입을 할 건데 늦어요. 늦다고. 그리고 내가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너무 잘 날라댕겨서 할인 이벤트를 연장해 주려고 했는데 본부장 생각은 달라. 어차피 대표님 종목들 날라댕기고 대표님이 좋아해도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으니까 좀 더 참았다 하시죠 라고 해서 내가 일단은 넘어갑니다. 그치만 요번에 안 온 사람들은 또 후회한다라는 얘기를 내가 먼저 하고 얘기할게요. 우선 이런 종목이 사자마자 먹는 것 하면서 이거 하나만 얘기해 줄게요. 보세요 여러분. 지금 지수가 이틀 동안 비리비리 하잖아요 여러분. 오히려 지수가 비리비리 하니까 종목들이 더 날라댕겨. 자, 이거 아침에 내가 시세판인데 그냥 지금 그대로 시세판으로 놓을게요 여러분. 분명히 지수가 비리비리하고 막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내가 포스코홀딩스는 한마디만 해주고 갈게. 분위기 좋게 만들어 놓더니 또 철강관세 오십 퍼센트 인상 이런 기사로 빠지는 거 모르는 사람 없지. 근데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이차전지, 뭐 자동차, 삼성전자 필두, 반도체, 그죠? 이런 종목들이 지금 철강도 마찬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혹은 트럼프 대통령 감세 안에 피해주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일이 종종 자주 벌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거에서 벗어나고 싶으면 뭐를 하면 돼요? 트럼프 대통령이 안 건드리는 섹터이거나 개별적으로 움직임이 좋은 주식을 건드리면 되잖아. 근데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주식의 특징은 뭐냐? 잘 갈 때는 저렇게 기똥차게 가요. 근데 안 갈 때는 징그럽게 안 간단 말이야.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의 피해를 덜 보는 쪽은 너무 많이 오른 단점이 있고서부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어쨌든 넘어갈게요, 여러분. 보다시피 눈에 띄는 거는 에이아이 쪽에 솔트룩스하고 이스트소프트, 한글과 컴퓨터, 그 다음에 이차전지 쪽에서는 솔룩스라는 주식, 그 다음에 뭐 여기 상신이도 오늘 현재는 움직임이 좋고 한농이도 아침에는 되게 움직임이 좋았고, 전력도 지금 보면 산일전기나 이런 주식은 여전히 양호하고 현대 이쪽 에너지도 다 양호하고, 이 시세판으로만 갖고 얘기하는 거야. 이쪽도 보면 현대 얘만 강하고 방산 정도 양호하고 막 요런 거 눈에 보이죠? 반도체는 동부하이텍서부터 요쪽이 움직임이 양호한 거는 눈에 그대로 보일 거 아니야, 그죠? 자, 갈게요. 우선 이거부터 얘기해 줄게요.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야간 강연 방송 또 거품 물고 얘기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백문 불여 일견이니까 먼저 야간 강연 방송, 장중 정규 방송도 이렇게 합니다. 이런 설명을 해주면서 종목을 추천을 해도 이걸 못 알아듣거나 관심이 없어요. 요새 사람들은. 우선 결론부터 얘기하고 갈게. 이스트소프트 가면 세게 갈 수 있는 대표적인 주식, 셀바스 에이아이하고 세게 갈 수 있는 대표적인 주식, 셀바스 에이아이하고 세게 갈 수 있는 대표적인 주식, 셀바스 에이아이하고. 자, 이스트소프트가 먼저 나왔죠. 또 셀바스보다도. 어쨌든 이스트소프트가 가면 되게 크게 갈 수 있는 주식으로 얘기하면서 설명하는 장면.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얘기해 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렇다고 솔트룩스가 아닌 게 아니야. 솔트룩스는 차트가 살아있어. 빨리빨리 원하면 솔트룩스가 좋은 게요. 록스가 아닌 게 아니야. 솔트룩스는 차트가 살아있어. 빨리빨리 원하면 솔트룩스가 좋은 게요. 솔트룩스가 아닌 게 아니야. 솔트룩스는 차트가 살아있어. 빨리빨리 원하면 솔트룩스가 좋은 게요. 확인했죠? 그러면 나는 두 종목을 동시에 좋게 얘기했잖아. 근데 볼게요, 여러분. 솔트룩스가 빨리빨리 원하면 이게 좋다고 했, 했는데 얘는 지금 보다시피 십일 퍼센트 올라가죠. 자, 이스트소프트는 가면 크게 갈 수 있는 주식이라고 했는데 진짜 오늘은 그 얘기 끝나자마자 이틀 밀리더니 오늘은 어쨌든 장중에 얘도 팔 퍼센트는 올랐었어. 얘기하는 것마다 다 이래. 근데 여러분들이 또 요번 타이밍에는 솔트룩스나 이스트소프트 혹은 한글과 컴퓨터 혹은 셀바스 에이아이 등 얘네들을 안 갖고 있고, 만약에 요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뭐 로봇주를 레인보우로 얘기합시다. 뭐 레인보우를 갖고 있었다면 지금 요 타이밍에는 솔트룩스 날라가고 에이아이 다 날라가는데 레인보우 갖고 있는 사람은 옆으로 기면서 소외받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죠. 맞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 가지만 알아봐. 레인보우는 나, 나는 로봇에 얘도 좋게 얘기하는 주식이야. 근데 얘는 보세요 여러분, 이제 거래량도 없고 거래가 감소하면서 주가가 육십일선이 위에 있는 상태에서 거래가 없죠. 딱 눈에 보이지. 자, 근데 솔트룩스는 되게 잘 갔어. 이 주식은 기존에 움직일 때 보면 거래량이 없는 상태이나 육십일선이 밑에서 우, 우, 밑에서 우측으로 이, 이쪽 방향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모양이지. 그래서 요런 주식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를 하게 되면 고생을 덜해요.
근데 이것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쪽 언저리에서 샀다면, 이쪽 언저리에서 샀다면 육십 일선이 위에서 있는 상태고 거래량이 없는 상태였었잖아. 그지? 그러다가 고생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 주식은 좋은 주식이라고 이걸 끝까지 버텼으면은 더 크게 먹죠. 또 이렇게 이렇게. 이게 주식이야, 여러분. 이런 게 확인했죠? 그냥 얘기하면은 그냥 막 날라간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나는 얘기를 반도체, 이차전지, 에이아이, 로봇, 조선, 방산, 제약 해서 일곱 개 정도의 섹터의 주식을 항상 얘기해줘. 그리고 거기서 한두 개로 추려요. 그리고 거기서 섹터를 두세 개로 압축을 해요. 그리고 거기서 한두 개를 추천해주면서 일곱 개에서 열 개가 무조건 매수, 적극 매수가 되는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건 얘기거든, 이거. 이걸 알아듣고 못 알아듣고의 엄청난 차이가 여러분들 난 겁니다. 어쨌든 넘어갈게요, 여러분. 아시겠죠? 결국은 에이아이 움직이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에이아이를 좋게 얘기할 때 그냥 이렇게 아무런 신호가 없을 때, 아무런 신호가 없을 때 좋다라고 하니까 저점 매수했을 때는 이것도 한 이, 삼 주 정도는 흐르잖아. 근데 그 중심이론이든 뭐든 그 타이밍을 완벽하게 공부하고 움직이려고 하는 직전에 사면은 그 수고를 줄일 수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열삼 일 정도 밀리고 움직이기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이 고점서부터 열삼 일 정도가 지난 다음에, 그죠? 열삼 일, 이거는 음봉이 여기니까 여기서부터 열삼 일 정도가 지난 다음에 매수 타이밍을 노렸다면 이틀 정도 뒤에 곧바로 올라가잖아. 근데 이것도 만약에 이쪽 어딘가에서 먼저 산 사람들은 조금 더 오랜 시간이 걸렸죠. 이런 거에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면 할애할수록 여러분들이 고생을 덜 해요. 근데 여기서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이렇게 좋게 움직이는 주식이 물량이 많으면, 이렇게 물량이 많으면 나도 타이밍에 맞춰서 종목을 추천해. 근데 어떨 때는 어떤 주식들은 움직임이 좋아도 여러분들 매매해 본 사람들은 많이 알 겁니다. 여기에 물량이 많은 주식이 요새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조정받을 때 좀 사놓으시오 이렇게 얘기해갖고 시간이 오래 가는 거야. 그런 걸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있으면 주식 아무것도 아니잖아. 자, 확인했죠 여러분?
결국은 에이아이 이제 나르지. 그 다음에 이차 전지로 갈게요. 이차 전지가 솔트룩스가 최근에 거래량이 좋으면서 어쨌든 좌우당간 보세요 여러분. 거래가 늘면서 이중바닥으로 주가가 움직임이 되게 좋았죠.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근데 이것도 원래 따라 붙으면 안 되는 거야. 그치만 어쨌든 육십일선 위에 올라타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요것이 얼추 이중바닥 패턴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처럼 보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거래가 실리니까 그냥 상한가 베팅이 나오고 이러는 거야. 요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대보마그네나 애경이는 너, 이거는 신규로 따라 들어가면 안 됩니다. 자, 대보마그네 보세요. 일 차 급등하고 그 다음에 육십일선 언저리로 밀려있는 이 타이밍을 보면 이런 식으로 주가가 육십일선이 아래 받쳐있고 어느 정도 올라갔다가 어느 정도 밀린 주식을 차라리 저점 매수해서 물려버리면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먹고 팔 수 있는 기회라도 있는 게 이런 게 기법인 거야. 어쨌든 중요한 것은 움직임이 좋은 주식들의 공통점은 최근에 급등하거나 이런 주식들은 육십일선이 밑에 깔려있는 거 눈에 보이죠? 그리고 내가 직전 영상에도 그 얘기 좀 해준 게 있는데 시간 지날수록 불리해요 여러분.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자, 한번 보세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신의 한수 할 때 보통 오십 배에서 이십, 아니, 다섯 배에서 이십 배 올라간 주식이 수십 개가 넘고 막 그래갖고 이차 전지도 정확히 알고 가라고 하면서 반도체도 정확히 알고 가라고 하면서 저 얘기 한번 해줬잖아. 내가 화면 한번 보여줄게요. 저게 작년도에, 이 작년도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삼월달 언저리요. 이런 식으로 두 개 정도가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이죠? 여기 여기 여기. 이, 뭐 작년 사 분기부터 추천주는 너무 급등했고 뭐 이차 전지는 매, 개인들이 매니 많이 갖고 있어서 자주 분석해주고 주어가 많이 갖고 있어서잖아요. 그지? 근데 내가 신의 한수에서 뭐라 그랬어요? 내가 내 스스로가 주어로 빼서 얘기를 할 때 이게 그거잖아. 확인시켜 준 거야. 내가 내 스스로가 주어로 생각하고 이제 됐고 여기서부터는 움직임이 좋을 때가 된 게 맞고 모든 기술적 지표나 이런 것이 퍼펙트해졌을 때 얘기할 때의 적중률 및 수익률과 방어적으로 어차피 나는 반도체, 이차전지, 로봇, 에이아이, 제약, 그 다음에 조선은 오직 삼성중공업, 전력 등 그 섹터에서 내가 선호하는 주식은 항상 좋다라고 얘기하잖아. 그거를 여러분들이 구분을 했었어야지 소외를 덜 받았을 거고 지금도 안 늦었다는 거고 그거를 구분을 못해서 지금까지 예를 들어서 고생을 했어도 이제 거의 바닥을 다질 때가 됐다라는 얘기한 거고서부터 막 그런 공통된 얘기한 거를 같이 잘 생각하고 영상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그 다음에 또 하나 내가 신의 한 수 얘기한 것 중에 아까 찾아놓은 게 지나갔는데 보세요. 외국인은 선물을 먼저 매수할 거야. 외국인이 주식을 한 방에 일 조씩 매수하는 거 쉽지 않아. 프로그램은 비우면 채워야 돼요. 얘기하는 거 보세요. 내가 주체가 되고 내가 주어가 돼서 여러분들한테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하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듯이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들어갔지. 이건 백발백중인 거 눈에 확인, 확인하죠? 근데 가끔가다 여러분들이 피동형으로 헷갈릴 수 있는 게 있어요. 주식시장이 올라가려면 이차전지와 반도체 등 시총상위 종목이 올라가야 돼요. 그거는 내가 주어가 돼서 주체가 돼갖고 얘기한 게 아니고 피동형으로 얘기가 들어간 거잖아. 그거를 바꿔서 얘기하면은 시장은 삼성전자 필두 시총상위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올라가야 양호하게 움직입니다. 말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얘기했을 때 삼성전자와 시총상위 반도체나 이차전지가 안 올라가고 다른 주식들이 날아가면 그 말 틀려버리지. 일반인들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처음부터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말귀 알아듣기를 노력했으면 이렇게 오랫동안 고생 안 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얘기해 줄게요. 되게 중요한 얘기가 반복적으로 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이토마토 초창기에 날라댕기고 막 그럴 때 보면 나는 강의가 이천십삼 년을 보여줘도 되고 이천십사, 십오 년을 보여줘도 되는데 보면 고급 완성반 칠 기, 팔 기, 구 기, 십 기서부터 해갖고 그냥 연달아서 나가고 있는 거 보이죠? 그 다음에 변동성장, 차별화장, 종목장이 돼갖고 한번 내가 보여줄게요, 여러분. 이천십오 년부터 그냥 갈게요. 일월, 삼월, 사월, 오월 연달아서 한 세 번 가니까 한 번 쉬었다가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그냥 매달 이 아카데미하고 강조하는 거 보이죠? 그냥 매달 하지 않습니까? 그게 날라댕기는 거야. 그래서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나는 매달, 매월, 매달 연속적으로. 그래서 한 석 달 정도가 연속적으로 하면 한두 달 쉬었다가 다시 연속적으로. 이렇게 해갖고 돈 버는 사람은 기똥차게 벌고 장기 회원이 되게 많았던 거예요. 왜냐면은 그게 기준과 원칙이 바뀌어서 돈을 계속 벌어냈으니까. 근데 요새 한번 볼게요. 요새는 일 년에 딱 네 번밖에 안 해요. 근데 얘기하는 게 초급 필수반 종목장세 가끔 중심이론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완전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내 타이밍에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내 타이, 수익이 안 나는 분들 잘 들으세요. 내 타이밍에 맞춰서 내가 주체가 돼갖고 거품 물 때가 원래 돈 벌기가 제일 좋은겨. 그게 지금이라고. 지금, 지금. 되게 중요한 얘기 한 겁니다. 어차피 할인 이벤트는 오늘까지가 마무리니까 오늘까지 오시고 조금만 더 얘기해 볼게요. 벌써 이십일 분이래요, 여러분. 그래서 결론은 종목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엊그저께 두산테스나 이제 요런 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미 엄청난 거래를 수반시켜 놓고 한번 뚫죠. 뚫었죠. 그러니까 요런 주식이 눌림목이 올 때 매수를 할 때 여러분들이 덜 고생하게 되는 거예요. 대신 여기서 하나만 얘기해 줄게. 여기는 어떤 게 또 다른 거냐면은 저점을 깨고 움직였기 때문에 반드시 밀려야 되거든. 그리고 다시 올라가면서 조금 더 세게 올라간 뒤에 이 주식을 저점 매수하는 게 더 수월한 거야. 보세요, 여러분. 여기가 육십 일 넘었다가 눌렸고 육십 일 넘었다가 눌렸고 다시 크게 올라가고 하면서 여기서 이미 이중바닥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몇 번 되니까 육십 일선이 돌고 있었죠. 근데 여기는 처음이잖아. 또 요런 미세한 차이도 있는 거야. 요런 미세한 차이도. 다만 요런 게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하면 쉽게 수익 나는 거예요. 동부하이텍은 조금 더 다르죠. 얘는 저점을 안 깨고 있었죠. 대신 얘는 오늘 한 방에 거래가 터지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오늘 따라 들어가면 또 불리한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구분할 줄 아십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주식으로 성공하는 게요. 자, 보세요. 자람이는 크게 올라간 것도 없는 상태에서 육십 일선을 넘어가려고 하고 있죠. 근데 얘는 거래가 없죠. 이렇게 종목마다 이게 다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 여러분. 이 색깔을 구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까 여러분들 상신이도 보면 이 주식은 여기에 이미 거래가 터져 있고 파란색을 육십일선이라고 하는 거야. 육십일선이 누워버렸죠. 이런 주식이 보세요 여러분. 거래가 조금만 실리니까 탄탄하게 올라가잖아. 이런 주식이 조정받을 때 저점 매수를 해야 해면 고생을 덜 하는 거야. 근데 이차전지 대형주 쪽은 우하향으로 계속 밀려내렸잖아. 그죠? 그래서 시간이 걸린 거고, 이건 시간만 걸린 거라고 해요. 시간이 걸린 거고 시간 얘기만 하지 나쁘단 얘기는 안 하지 않습니까? 이차전지는 지금 위치는 그 어느 때보다도 움직임이 좋을 단계고, 어쨌든 여러분 소외받는 사람들은 정말 여러분들이 그 하나를 고치면 돼요. 그 하나만 고쳐보세요. 그게 안 되면 와 오면 저렇게 진짜 돌아가면서 섹터별로 움직이기 직전에 움직이기 직전에는 다 얘기해줘. 항상 기회가 있다는 거죠. 모르고 저런 걸 못 사는 게 아니고 돈이 없어서 못 사면 못 샀지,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저런 걸 항상 찍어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요까지 상황 이해했어요? 이번에 그 대선 있어서 오늘 먼저 들어갔고 벌써 이십오 분이 넘었어요, 여러분. 장은 한 바퀴 돌아있기 때문에 이격이 벌어져 있고, 아 이거 인플레이션 지표도 내가 단정형으로 얘기한 것도 얘기하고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가야 되겠네. 자, 인플레이션 지표도 내가 떨어질 거라고 예상한 거 얘기한 거 봤죠? 이렇게 내가 찍어서 얘기할 때
기대 인플레이션 나는 이거 떨어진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이 인플레이션 나는 이거 떨어진다라고 봅니다.
보세요 여러분. 분명히 나 저거 기대 인플레이션 나오기 전에 이거 떨어진다라고 본다라고 얘기했죠? 저 뒤에 미국장 반등 되게 세게 나왔었어. 그러다가 관세 폭탄 터지고 다시 급락했다가 막판에 올린 건데, 어쨌든 내가 하는 말 여러분들 좀 이해돼요? 내가 주어일 때가 강력한 사람이요. 지금은 내가 주어라고. 이해됐죠 여러분? 뭐 기타 자세한 거는 여기 본부장 있으니까 지금 그냥 찍어서 주면 그냥 튀는겨. 영상 마치겠습니다.